먹물이 이 농도가 맞추기가 어려워 가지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똑같이 들어가죠. 여기 나래에 맞추는 거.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가 여기 들어가요. 요 가운데 칸에. 그랬을 때 기준은 어떻게 보냐, 앞에 나와 있는 벌레 충자의 그 가로 간격만큼만 벌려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두 개 해주고, 여기 바짝바짝 붙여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이렇게 점 하나로만 이렇게 하시고, 그리고 이쪽 부분에서 자, 이쪽 한 칸을 또 이걸로 쓰시면 되겠죠. 천천히 쓰시면 돼요. 천천히. 아이고, 좀 모자라네요. 예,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간격을 이렇게 맞추시면.